기드온에 300용사가 있었습니다. 미디안이 바다의 모래처럼 쳐들어왔을 때 나팔을 불어 그 미디안과 전쟁하는 자 불렀는데 32,000명이 나왔습니다. 하나님께서 마음에 두려워하고 떠는 자 돌아가게 하셨습니다. 300명이 돌아갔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? 22,000명이 돌아갔습니다. 두려워 떨어서 10,000명 남은 사람들을 데리고 하나님이 또 훈련하셨습니다. 무엇인가 통과케 하시기 위해서 시냇가로 데려가셨습니다. 배를 땅에 대고 개처럼 물을 핥아먹는 사람들 9,700명을 돌아가게 하셨습니다. 300명을 남겨두셨습니다. 어느 나라에든지 특공대가 있습니다. 그 특공대는 다른 군인들이 겪지 않는 특별한 훈련을 통과해야 됩니다. 그렇지 않으면 특공대에게 주어지는 그 특별한 임무를 완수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. 가장 최일선, 가장 적진 한가운데 들어가 그 명령한 그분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죽을 것과 같은 훈련을 통과해야 됩니다. 자원해야 됩니다. 이 기드온의 300용사를 추려내신 건 숫자에 많은 걸 의지하길 원하시지 않으셨기 때문일 겁니다. 마음에 두려워하는 그러한 담대함이 없는 자들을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뒤로 물러가며 기뻐하지 않겠다 말씀하셨습니다. 너무나 놀라운 전쟁이 놓여져 있습니다. 이 광야 같은 곳에서 우리가 훈련받고 있고 우리가 이 광야를 반드시 통과해야 되겠습니다. 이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나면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나아간 사람이 자기의 동족들을 살리게 되었습니다. 주님을 위해 죽기를 각오한 사람이 아니면 주를 위해 살 수 없다는 목사님의 말씀이 기억납니다. 주를 위해 죽기를 각오한 사람만이 주를 위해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 그걸 알아보시기 위해서 광야를 허락하고 계십니다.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, 어떠한 일이 있어도 주를 위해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지, 그 어떤 고난과 환난이 다가와도 담대함을 버리지 않을 그 믿음의 그 전신갑주를 입고 하나님을 향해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지, 우리 마음이 어떠한지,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아니하는지 알고 싶어 하시는 겁니다.